사주위키.
안녕하세요. 사주위키의 송성엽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드린 대로 이론적 근거가 있는 개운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선천과 후천의 개념부터 잡고 들어가실게요. 요거는 제가 쓴 건 아니고 챗GPT가 써준 건데요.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선천이 뭡니까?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결정되어 있는 DNA나 집안 환경이나 국적 같은 거겠죠? 그런 걸 선천이라고 하고요. 후천은 뭐죠? 내가 태어난 다음에 쌓은 경험이나 가치관 같은 걸 말하는 겁니다. 그게 후천이에요. 그 중에서 사주팔자와 운세는 내가 태어나는 순간에 결정되는 거니까 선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정신적인 부분에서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인 것을 선글라스를 통해서 시각화를 해볼 거예요. 자, 이 첫 번째 선글라스는 사주팔자예요. 사람들은 51만 8,400가지의 색안경을 끼고 태어납니다. 남녀가 유별하니까 곱하기 2를 해줘야 되고요. 이 사주 원국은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아요. 자, 이제 이 위에다가 두 번째 선글라스를 겹쳐서 쓸 건데요. 이게 운세입니다. 이 두 번째 선글라스는 주기적으로 바뀌어요. 대운은 10년마다 바뀌고요. 연운은 1년마다 바뀌고요. 월운은 한 달마다 바뀌고, 소운은 10일마다 바뀌고, 일운은 당연히 하루마다 바뀌고, 시운은 한 시즌마다 바뀝니다. 근데 이 두 번째 선글라스가 왜 바뀐다? 지구가 공전하거나 자전해서 바뀐다. 자, 이제 이 위에다가 세 번째 선글라스를 하나 더 쓸 건데요. 이제 제대로 잘 보이지도 않는데 이 세 번째 선글라스가 우리가 후천적으로 획득한 가치관입니다. 물론 감정 상태나 육체의 컨디션이나 지식 등도 포함되는 거예요. 아무튼 이 세 번째 색안경은 주기적으로 바뀌지는 않고요. 경험에 따라, 사건에 따라 실시간으로 바뀌죠. 이렇듯 사람들이 저마다 다른 색안경들을 끼고 살아가기 때문에 같은 장면을 봐도 서로 다르게 인식하고 객관적인 사실은 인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자, 그럼 여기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제가 역학은 변화를 읽고 변화를 일으키는 학문이라고 했는데요. 그럼 아까 이 세 개의 색안경 중에서 역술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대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세 개 다입니다. 사주팔자 못 바꾼다는 말은 문맥에 따라서는 맞는 말이기도 한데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절대 못 바꾼다 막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주장하시는 분들은 아마 체용을 잘 모르는 분이실 확률이 좀 높아요. 이 사주팔자의 체는 당연히 못 바꾸는데 용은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야 변역이면서 동시에 부력이죠. 1번 원국의 용을 바꾸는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차차 하고요. 오늘은 2번 운세의 용을 바꾸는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매우 물리적인 방법으로요. 자, 여러분들 보통 진시에 출근하셔서 유시에 퇴근하시죠? 그때 집이 동쪽에 있고 직장이 서쪽에 있는 분들이 계시고요. 반대로 집이 서쪽에 있고 직장이 동쪽에 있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좀 뜬금없는 소리처럼 들릴 수는 있는데 바로 이 차이 때문에 여러분들의 운세가 굉장히 크게 변하고 있습니다. 명리학의 간지는 그러니까 사주 원국이든 운세든 경도에 따라서 결정되니까요. 자, 진은 양의 지지죠. 그래서 진 위에 붙는 천간도 다 양간이라서 갑병, 무경, 임이 붙습니다. 유는 음의 지지이기 때문에 유 위에 붙는 천간도 다 음간이라서 을정, 기신, 계만 붙어요. 그래서 진시는 갑진시, 병진시, 무진시, 경진시, 임진시고 유시는 을유시, 정유시, 기유시, 신유시, 계유시입니다. 요 중에 하나씩만 나와요. 자, 지구가 원래 동쪽으로 도는데 내가 집에서 직장으로 출근할 때 동쪽으로 이동하면 어떻게 되나요? 지구도 동쪽으로 돌고 나도 동쪽으로 이동했으니까 이 진시의 구간이 더 빨리 지나가겠죠? 즉 내가 진시의 영역에 머무는 시간이 짧아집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 내가 그 위에서 계단을 계속 또 오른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에스컬레이터에 머무는 시간이 그냥 에스컬레이터에 서 있던 사람들보다 짧아지잖아요. 그렇게 진시가 매일매일 짧아지면 어떤 공통되는 작용이 있나요? 이 진의 기운은 당연히 줄어드는 거고, 즉 덜 받는 거고, 갑병무경임은 공통적으로 양간이니까 양기를 덜 받게 되겠죠. 그래서 직장에서 업무 다 보고 이제 퇴근을 하려는데 음의 시간에 서쪽으로 이동한 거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구는 동쪽으로 도는데 나는 서쪽으로 이동했으니까 이번에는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탔는데 내가 그 위에서 뒤로 계속 내려온 거예요. 그러면은 가만히 서서 올라가는 사람들보다 이 에스컬레이터에서 머무는 시간이 더 길어지겠죠? 그렇게 유시가 매일매일 길어지면은 어떤 공통되는 작용이 있나요? 이 유시에 오래 머물렀으니까 당연히 유는 더 기운을 많이 받는 거고, 을정기신계에 공통되는 기운인 음기도 당연히 훨씬 더 많이 받게 되겠죠? 이게 반대로 집이 동쪽이고 직장이 서쪽이다. 그러면은 이 작용이 다 반대로 일어나서 진시에 출근할 때 이 진의 기운을 더 많이 받고 갑병무경임의 공통인 양기를 더 많이 받게 되고요. 유시의 동쪽으로 퇴근할 때는 유의 기운은 덜 받게 되고 을정기신계의 공통된 기운인 음기도 적게 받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현상을 잘 이해한다면 개운법으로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도 알게 모르게 쓰고 계셨고요. 다만 그렇게 바뀐 운세가 나한테 좋을지 나쁠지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은 설계를 하고 바꾼 게 아니니까. 자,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쓰고 있느냐? 저는 양팔통 사주라서 사주 자체에 양기가 엄청 많거든요. 그럼 저는 직장을 어느 쪽에다 둬야 돼요? 동쪽에 둬야죠. 진시에 동쪽으로 출근하면서 양기를 적게 받고, 유시에 퇴근하면서 음기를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잖아요. 물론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는 저처럼 자영업자보다는 직장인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마음대로 직장을 옮길 수가 없으니까 집이랑 직장이 내가 원하는 거랑 반대로 돼 있다라고 하면은 집을 일로 이사를 가시면 되겠죠. 동쪽과 서쪽은 상대적인 거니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출퇴근 시간이 자유롭고 영업시간에도 예약 손님이 없으면 산책을 나갑니다. 저는 주로 서쪽에 있는 강남교보문고나 동쪽에 있는 별마당 도서관으로 산책을 나가는데요. 그냥 가서 공짜로 책 읽다가 오는 건데 어차피 신간은 여기나 저기나 똑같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아무데나 가도 상관이 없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예약 시간이 뭐 펑크가 났다거나 해가지고 제가 산책을 가려고 하는데 지금이 딱 양의 시간이었어요. 그럼 제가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동쪽에 있는 별마당 도서관으로 가서 책을 좀 읽어요. 읽은 다음에 음의 시간이 되면은 다시 사무실로 돌아옵니다. 그럼 갈 때는 양기를 덜어내고 올 때는 음기를 보충했죠? 반대로 산책 나가려고 봤더니 지금이 음의 시간이다. 그러면은 교보문고로 갔다가 양의 시간이 되면은 다시 사무실로 돌아옵니다. 그럼 갈 때는 음기를 보충하고 올 때는 양기를 덜어냈죠? 그러니까 명리학자라는 거는 언제 어느 쪽으로 이동할지 시간과 방향을 고려하면서 사는 사람이에요. 제가 강남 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 전부터, 한참 전부터 이거를 한 7년 정도, 제가 이 짓을 한 7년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양팔통 사주로 태어났지만 이렇게 운세를 가려받음으로써 음양의 조화가 잘 이루어진 사주팔자처럼 바꿔놓은 거죠. 즉 중화를 시킨 겁니다. 이 산책 개운법이 분명히 하루만 따졌을 때는 고작 몇 분 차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몇 분이 쌓이고 쌓여서 몇 년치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거를 내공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는 적공이라고 하겠죠. 여러분들도 이 산책사주 개운법을 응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사람 상대하는 직업을 하다 보니까 중화를 택했는데 뭐 혼자 일하시거나 아니면 아예 대표님이시다 라고 하면은 훨씬 더 사주를 더 극단적으로 치우치게 만드는 방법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가끔 보면은 어떤 분들은 자기는 사주팔자 보러 가면 오행부족이라서 사주 좋다는 소리 듣는데 막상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장점도 없고 단점도 없는 사주라 인생이 별로 재미가 없다, 차라리 치우친 사주로 태어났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뭐 그런 경우에도 바꿀 수는 있겠죠. 바꿀 수는 있는데 그냥 뭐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겠죠. 당연히 치우친 사람들이 저한테 와서 하소연하시는 말씀 보면 나도 좀 엄마가 <laughs> 괜찮은 좀 무난한 사주로 낳아줬으면 좋았겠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서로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지 특별히 좋은 사주도 없고 나쁜 사주도 없으니까 <laughs> 웬만하면은 만족하면서 사시는 게 좋은데, 그래도 이런 개운법이 필요한 이유는 내가 하는 일에 맞는 성격으로 가기 위해서 운을 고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를 잘 응용하시면은 양기나 음기뿐만 아니라 천간이 됐든 지지가 됐든 잘 골라서 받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받기 싫은 거는 안 받아버리고요. 간혹 술사분들 중에도 사주를 맹신하거나 아니면 자기는 사주로 이 세상 모든 걸 다 맞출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런 분들은 이 집과 직장의 위치에 따라서 사람마다 받는 운세가 달라진다는 거를 모르시는 거겠죠. 그러니까 천문학 공부를 안 해서 모든 사람이 60간지의 기운을 2시간씩 똑같이 다 받고 있는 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로 다 2시간씩 받으면은 똑같은 사주팔자로 태어난 사람은 받는 기운이 완전히 똑같겠죠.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현실은 같은 경도에서 동시에 태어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동쪽이나 서쪽으로 한 걸음이라도 움직이면서 살기 때문에 사주팔자가 아무리 똑같아 봐야 받는 운세가 다르기 때문에 100% 정확한 예측이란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선천적인 환경이나 후천적인 경험이 다른 거를 제외하고서라도 명리학 자체가 100% 똑같은 운명을 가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사주 원국과 운세가 한 몸이니까요. 즉 우리가 태어날 때 결정되는 건 사주, 팔자, 원국과 운세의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 얼마나 오래 머무를지는 우리가 동쪽이나 서쪽으로 이동함으로써 우리가 스스로 선택할 수가 있죠. 자, 이제 이론적인 부분을 조금 보강할 건데요. 만약에 진시에 동쪽으로 출근을 했다. 그래서 진시가 2시간에서 1시간 50분으로 줄어들었다. 그럼 하루는 24시간인데 이 10분은 어디 갔느냐? 그거는 우리가 유시에 서쪽으로 퇴근하면서 다시 10분이 늘어나서 유시가 2시간 10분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0분씩 해서 24시간이 그대로죠. 지금 전자칠판이 안 돼가지고 마우스로 할게요. 진시에서 동쪽으로 갔다가 그냥 평생 거기 살았어요. 아예 이사를 갔어요. 왔다 갔다 한 게 아니고. 그러면은 이렇게 하루 자체가 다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줄어들겠죠. 그래서 여기가 1시간 50분이 되고 여기는 23시간 50분이 되겠죠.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의 실제로 하루가 10분이 줄어든 거라서 뭐 딱히 이론적인 모순이 있는 건 아닙니다. 아니면은 진시에 우리가 진입을 했는데 진시 내에서 진시가 다 지나가기 전에 동쪽이나 서쪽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진시의 영역에서 벗어나기 전에, 즉 진시가 끝나기 전에 제자리로 돌아왔다 하면은 이 진시는 그대로 2시간이에요. 우리가 진시의 영역에서 벗어난 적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냥 제자리에 있었던 거랑 똑같다. 그리고 만약에 나는 진시에 출근해서 좀 늦게 술시에 퇴근한다 라고 하면은 진도 양의 지지고 술도 양의 지지잖아요. 그러면은 진이 늘어나고 술이 줄어들거나 진이 줄어들고 술이 늘어나거나 요 둘 중에 하나의 작용만 있지 뭐 천간에서 양기를 더 받거나 덜 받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 위에도 갑병무경임이 붙고 술 위에도 갑병무경임이 붙는데, 예를 들어서 갑진시에 출근했어요. 그러면은 갑, 을, 병, 정, 무기, 경이니까 경술시에 퇴근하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갑목을 많이 받고 경금을 덜 받거나 갑목을 덜 받고 경금을 더 많이 받거나 이렇게가 되는데, 이 딱 하루만 보면은 갑과 경의 차이가 생기는데 어차피 출근은 맨날 맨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사회의 문화는 일주일 단위로 움직이는데 그 일주일에 7이 60의 약수가 아니죠. 그래서 맨날 출근하다 보면 어느 날은 갑이 늘어나고 어느 날은 갑이 줄어들고 어느 날은 경이 늘어나고 어느 날은 경이 줄어들어서 장기간에 걸쳐서 봤을 때는 양의 시간에 출근해서 양의 시간에 퇴근하거나 음의 시간에 출근해서 음의 시간에 퇴근하거나 이러신 분들은 천간에는 기운의 차이가 없게 됩니다. 지지에만 차이가 발생하게 되겠죠. 총량을 따지자면은 양기와 음기는 늘어나지도 줄어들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산책 개운법을 실행을 하실 때는 뭐 저처럼 뭐 책을 읽거나 꼭 카페에서 머물다 오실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시즌이 끝날 때쯤에 동쪽이나 서쪽으로 이동을 하세요. 예를 들어 나는 산책을 1시간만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시즌이 끝나기 전에 30분 동안 동쪽이나 서쪽으로 갔다가 다시 그 반대 방향인 집 쪽으로 돌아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 30분, 여기 30분 하면서 음기를 더 받고 양기를 덜 받거나 음기를 덜 받고 양기를 더 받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갈 때는 유시고 올 때는 이런 차이점을 잘 이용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과 방향을 잘 설정해서 개운법을 시도해 보시고요. 이걸로 산책 사주 개운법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이제 원국과 운세의 비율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마칠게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10년짜리 대운과 대칭되는 구조로 존재하는 10일짜리 소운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사주 원국은 간지기둥이 하나, 둘, 셋, 네 개고 운세의 간지기둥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라서 비율이 4대 6이 됩니다. 즉 원국은 40%고 운세는 60%인 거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아까처럼 출퇴근에 의한 영향으로 이 시운 빼고는 다 60간지의 기운을 골고루 받고 있습니다. 재택근무자라고 하면은 아예 다 골고루 받겠네요. 그랬을 때 사주 원국의 지지가 인과 신으로만 이루어진 이런 사주에서는 지장간까지 전부 다 양간이게 됩니다. 인의 지장간은 무병갑으로 다 양간이고 신의 지장간은 무임경으로 다 양간이죠. 또 사주 원국이 축이나 미로만 이루어진 사주 같은 경우에는 지장간까지 전부 다 음간이 됩니다. 축의 지장간은 계신기로 다 음간이고 미의 지장간은 정을기로 다 음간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원국만 봤을 때는 100% 양기, 100% 음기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사주를 봤을 때 아, 엄청나게 치우친 사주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어차피 6개의 간지를 가진 이 운세에서 60간지를 골고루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만큼 그렇게 치우친 사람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사주팔자만 보고 생각한 모습과는 좀 다를 거예요. 그렇게까지 치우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운세가 60바퀴를 다 돌면은, 갑자부터 계해까지 다 돌면은 거기에 양기와 음기가 정확히 반반씩 들어있거든요. 그럼 모든 사람의 운세 60% 중에서 30%는 양기고 30%는 음기라는 뜻이 돼요. 즉 이 원국 전체인 40%가 전부 다 양기나 음기로 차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음기와 양기가 30%씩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치우쳐도 양기 70%에 음기 30%나 음기 70%에 양기 30%가 되죠. 그러니까 자연적인 상태에서는 사주가 아무리 치우쳐봤자 7대3 그 이상은 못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60간지 안에는 음양, 오행, 삼재사상의 비율이 다 정확하게 골고루 갖춰져 있고요. 다만 이 대운은 조금 예외적으로 사람이 600년을 다 못 사니까 우리가 사는 동안에 그 사이에서는 조금 치우칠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자기 사주나 남의 사주가 많이 치우쳤다고 해서 걱정하거나 흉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설령 치우쳤다고 하더라도 다양한 개운법들을 통해서 고칠 수도 있고요. 자, 오늘은 천문학적 근거가 있는 물리적인 개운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미리 동쪽 산책 코스와 서쪽 산책 코스를 만들어서 거기에 반환점을 하나씩 만들어 두시고 산책 가고 싶을 때 현재 시각, 즉 시운을 체크하신 다음에 동쪽으로 갈지 서쪽으로 갈지를 결정하시고 동쪽으로 갈지 서쪽으로 갈지 결정하면서 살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니면 자녀의 유모차를 그쪽 방향으로 그 시간에 끌어주는 것도 좋겠죠. 이 산책 사주 개운법은 제가 직접 몸소 7년 동안 실험해 봤으니까 효과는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론적 근거가 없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퍼져 있는 개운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이버 스마트콜로 걸려온 전화입니다.
네, 사주위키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
혹시 오늘 오후에 시간이 가능하실 때가 있나 하고요.
아, 오늘 저녁 늦게는 가능합니다만.
아, 늦게밖에 안 되세요.
네, 지금 <laughs> 혹시 뭐 몇 시에 오시려고 하세요?
아, 6시 전까지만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어려우신 거죠?
그쵸. 보통은 저희 예약 일주일 정도 기다리셔야 되고요. 만약에 오실 거면 6시에는 가능하긴 합니다.
6시요? 아, 네, 한번, 뭐지? 확인 한번 해보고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확인해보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 자, 지는